이야, 오랜만에 사이온 나왔네요? 한때 top을 풍미했던 유성든 챔피언 중 하나였는데 오랜만에 보네? 사이온? 체력 갑시다. 아, 저 이거 진짜 좋아해요. 오랫동안 안 만나본 챔피언들 있잖아. 갑자기 만날 때 있죠. 아, 그거 되게 좋아해요. 진짜 재밌어. 사이먼 도미닉. 사이온 상대할 때 몰락 좋아요. 굉장히 좋은데 문제는, 자, 첫 번째 문제, 애가 당연히 덤불 좋게 준비하겠죠, 웬만해선. 자, 두 번째 문제, 적팀에 자, 폭딜 챔피언, 폭딜 챔피언, 시식이 있는 챔피언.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시식이랑 폭딜이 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잭스가 진입했을 때 버티기 힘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되게 버티기 힘들 것 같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가능하다면 이건, 아이고 못 맞췄네. 좀 짧아요 아직 이 스킬.
짜잔, 내가 돌아왔다.
끌어보지 한번. 자크가 시야 바뀌었는데. 쓰레쉬만 풀이 빠졌네요. 자, 음악 끄고 가자. 아, 음악 껐지? 오랜만에 퀸 만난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퀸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가 상대하지.
근데 퀸은 그래도 일주일 정도 방송하면 한 4번 정도는 만나니까 딱히 반갑진 않아요. 사이온이 이걸 먹고 시작할지 아니면 여기 서서 잭스 오는 거 기다릴지.
시작이다.
여기 숨어있는 경우 있습니다. 잭스가 미니언 한 마리 먹으려고 할 때 그때 Q 써버리는 거지. 지금 어디 갔니? 네, Q 찍은 거 확인했죠? Q는 좀 피하기 쉬워. 초반 Q는.
다음은 누구지?
뭘 먹을래? 스킬로 먹을래? 오케이. 그냥 싸우지 않겠다 그거죠? 원래 보통 E 찍는데 싸움 피하려고 Q로 먹어. 그렇지.
내가 상대하지.
뺨피 안 들었고. 아, 잠깐만. 아이씨, 괜히 맞았네. 선이레벨 맞아.
덤벼보아라.
아, 미니언 경험치. 아, 못 먹었다 방금 경험치. 못 먹은 거 맞지?
퍼스트 블러드.
아, 풀 빠진 놈 사망했네요. 아이씨.
적 더블 킬.
아이고. 아, 잠깐만. W, 오케이.
이겨보아라.
아이씨. 아, 못 먹었어, 미니언. 3 찍어버렸네? 너도 못 먹었다.
공격 준비 완료.
라인이 더 할까, 좀만? 그자 빠졌고, 위스키도 없어. 맞추고 싶어 할 건데. mana가 많거든요? 맞춰보고 싶을 거예요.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내 차례.
더블 뺐고, 사이온 고사레벨 아직은 좀 빼야겠다, 내가 일단. 잠깐 패시브 있어. 싸워봐. 아, 진짜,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어네, 자크. 피하고! 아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3.6킬각? 사나, 이거? 아, 미니언! 와우씨. 오, mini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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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부렁 탱커. 제드. 쭉 빼야겠는데?
내가 상대.
자크 얼굴 보면 안 들어오겠지? 흠낫? 아, 3일째 갈게요, 그냥. 예, 바로 준비한다. 건물 쪽에 바로 올라간다. 흠낫 안 가고, 그냥 3일째 바로 가자. 가기 좀 그런데, 미니언 너무 많아요. 미니언 너무 많아. 끌어와! 그렇지, 잘 끌었어. 카서스 있나, 카서스? 아, 미니언! 너 버린다, 미니언. 도와주세요. 아, 미니언 다 버렸어. 아, 미니언 다 버렸어요, 씨. 뭐, 큰 이득은 좀 아니네요? 이렇게 되면.
공격 준비 완료.
그냥 라인 밀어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은 누구지?
아, 자크야, 너 아직 물렁살이야.
홀딩 시도하나 이걸? 홀딩 안하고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난리 나네 bottom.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덤벼보아라.
광해검? 네, 안 가요. 이거부터 갑니다. 탐식을 뽑아줘야 제 E skill 피하기 쉽고 Q charging하는 것도 빨리 피할 수 있어요. 연음부터 갔네? 뭔 자신감이야? 와, 신났네 이 친구. 아, 적당히 그냥 당겨버리지.
내가 상대하지.
까비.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런. 6레벨 홀딩 해야죠. 카서스 공 조심하고.
내가 상대하지.
공 써 얼른. 아이, 궁 안 쓰네 끝까지. 집 갔을까요?
덤벼보아라.
모르겠네. 보조론 결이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것도.
시작이다.
궁 타고 오겠는데 top에? 예, 궁 타고 오면 돼. 이렇게 궁 타고 와, 궁 타고 와. 라인 복귀하려고.
내 차례다.
빠진 척 하다가 아, Q로 나가서 하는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나를 맞추는 그 와중에. 자, 와드 했습니다. 집 간다 그거예요. 용 챙겨주나? 아, 더 밀고 가겠다. 한 번 더. 쟤도 없으니까. 아이고.
야야, 내가 돌아.
나이스 용. 아이고. 안 좋은데? 매우 안 좋은데? 나 없어요 궁이. 아, 와드가! 아, 제기랄. 아, 많아. 카서스 궁도 없고 애도 궁 없어가지고 이거 사는 거였거든요 원래. 둘 다 궁 없어서 사는 건데, 아, mana가 딱 부족해버리네 금세. 너무 아깝다. 11물은 킬각용이 아니고요. 그냥 무난한 룬이에요.
당했습니다.
11물은 항상.
내가 돌아왔다.
아핑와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뼈방패는 안정성, 네, 맞습니다. 재생의 바람이랑.
패시브가 있긴 한데 전령 치고 있을 거거든요? 나 죽어버리는 바람에.
시작이다.
갈 수 있나 이거? 안되겠다. 친구가 뭐하니? mid 안 보여, mid 안 보여, mid 안 보여. 빼야 돼요. mid 안 보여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다음은 누구?
아이고 솔킬 났네. 테라만 써라 사이온. 테라 안 써. 끌어와. 까비.
내가 상대해.
아야. 킬도 먹었고, 그러니까 어시 챙겼고, 방패 챙겼고요.
공격 준비 완료.
텔쓰게 만들어야 돼요. 아유, 안 때리냐, 씨.
덤벼보아라.
제드가 안 보이긴 하는데, 궁은 없거든요? top은 안 올 거야. 또 궁 쓰나 top으로? 예.
짜잔, 내가
아이씨. 죽진 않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이거는 방패를 왜 이렇게 깼냐면, 어차피 곧 돌아오거든요, 순간이동이. 순간이동 곧 돌아오니까 이걸로 한번 버텨볼까 싶었는데, 제드 로밍 조심.
내가 상대하지.
일났네. 이거 원컴인데? 제드 그냥 들어오면? 맞추러 온다, 이거. 텔 보고 돌아온다. 방패 하나 주고. 카서스 궁. 아. 전령 풀었고. 아, 30분 나오는데. 일단 먹읍시다.
덤벼보아라.
태블망 준비 중. 카서스 아까 위로 올라왔었거든요? 모르겠네. 어디로 있지? 오케이, 미드 쪽. 아이, 새끼가.
덤벼보아라.
자, 아까부터 홀딩 안 하거든요? 그냥 밀고 3일째 뽑읍시다. 잭 텔포 없어요. 카서스 내려왔어요.
짜잔.
잘 피했다. 이걸! 와! 이걸!
잘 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표창 한 대만 피해. 오, 잘 피했다. 오, 괜찮아. 쟤 풀 없어. 됐어. 나도 방패 좀 깨자.
공격 준비 완료.
Bottom 주고. 아이씨. 싹 다 깨야 돼. 사이온 안 왔어요. 제드가 온다는 건데? 아니면 세트. 다이브를 에바인 것 같다.
학살 중입니다.
내가 상대하지.
돌았네 이제야. 뭐야 저건. 쟤가 무서운 게 아니에요. 카서스가 뒤에 있을까 무서운 거지. 용젠 홀딩 안 되는 라인이죠 이거. 그냥 먹는 게 낫으면 저거는 그냥 먹어야 돼요 저건. <coughs> 이 판은 트포 거드라 종무 갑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자크의 장점. 진짜 피 없어도 세트 top. 그렇지. 적팀이 싸움을 개시하는 챔피언이 없어요. 사이온도 top이고. 나 이거 하나 먹고 가자 이거. 누가 먹었어? 카서스가 뒤에 있나 보구나. 그냥 빠질게요 이건. 저 혼자입니다. 저 가게 되면. 아, 방패 안 보고 있었네. 방패 필요 안 보고 있었다. 세트 조심, 세트 조심, 세트 조심, 세트 조심. 아, 카서스.
내가 상대.
아이씨, 카서스 뭐 좀 해보려고 하면 씨. 아이씨, 킬각이었는데. 다 뭘 생각인데 이거는?
공격 준비 완료.
아, 고통스럽다 야. 뚫어 bottom을. 그렇지. Bottom을 뚫어버려. 난 타워 주고 그냥 안 죽을게. 타워 주고 안 죽어야겠다. 보조는 추천이요. 시간의 것 물약이랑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마법의 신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두 개나 나갔네.
짜잔, 내가 돌아왔다.
여기서 피관리 안 돼 있으면 제드가 올라옵니다. 파밍하자. 주문력 얼마 올라갔어? 안 뜨네? 원래 뜨지 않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사이온 내려가네.
아이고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애들이 좀 턴을 못 준다. 턴을.
처형되었습니다.
top이 깨졌어. top이 지금 내려왔단 말이야. 카서스랑
포탑을
사이온이 내려간단 말이야. 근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블루라도 있나? 내가 저거 잡기는 힘들어. 잡기는. 먹기는 내가 힘들어. 혼자 먹기는. 자꾸 바로 와야 돼.
내가 상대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블루 나이스. 카서스님 방금 저한테 W 쓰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W 쓴 것 때문에 방금 걸린 거예요. 다시 치는 거 아니지?
공격 준비 완료.
아, 체력 좀 올리고 싶은데. 씨. 영감 말고 없을까? 안정적인 라인전을 원한다면 철거를 기본으로 든 상태에서 뭔 소리야. 철거를 든 상태에서 재생의 바람 아니면 뼈방패 이렇게 들어주면 됩니다.
짜잔! 내가 돌아왔다.
후반 보고 싶으면 깨달음 들어도 되고요. 마법 쪽에. 사이온. 전령을 치겠다는 건데.
시작이다.
아, 공성민이 못 먹었다. 씨. 시야가 안 잡혔어. 시야가 지금. 시야가 안 잡혔어.
이겨보아라.
나이스 카이사. 안 되겠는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공격 준비 완료.
한타가 왜 이렇게 안 좋지 우리? 카스 궁. 반격.
제압되었습니다.
안 되겠다. 수학에 왜 이렇게 처발렸죠? 이지를 잡고 시작했는데? 이지를 잡고 시작했는데 왜 이렇게 처발렸지?
아니, 그 마법 쪽 들고 싶으면 깨달음 괜찮아요. 깨달음. 다른 건 적 챔피언 뭔지에 따라서 거기에 맞춰가세요. 용시야 빨리 잡아야 돼요 지금. 용시야 잡아야 됩니다. 용시야. 쳐맞지 말고 용시야 잡아야 돼요. top 올라가면서 일단 먹고 가야 됩니다. 우리 팀이 좀만 기다리면 좋겠는데 나 top 먹을 동안 bottom도 밀려옵니다.
내가 상대하지.
이 상태로 지금 용 먹히고 한타를 지게 되면 타워가 하나 밀리게 돼요. 아, 시야 확보가 지금 너무 안 돼 있다. 자크가 지금 레드 먹을 때가 아니었는데. 빼고 일단 잠깐 빼고, 잠깐 빼고. 없어, 베이가 베이가도 없어.
공격 준비 완료.
아, 먹었네. 빠르게 먹었네. 아, 이주궁 대박 들어갔다. 난 뒤쪽 봐주고.
짜잔! 내가
나 혼자네. 버텨 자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한 명 잡고 끝나버렸네. 하라 자크 한 번 더. 제드가 진입각을 못 잡고 있어요 지금 제드가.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어, 걸었다. 와우, 베이가 나이스.
마무리.
근데 이건 좀 안 좋은데요? 제가 방금 너무 한 게 없어요. 잭스가 방금 한 게 없어요 너무. 어차피 딸피 놈 잡은 거밖에 안 되거든? 방금은 좀 한 게 없다. 다음 템. 자, 치유 감소 효과는 아예 없습니다. 자크 있는데도 치유 감소를 안 가네.
시작이다.
세트가 앞잡이 노릇을 그러게 말입니다. 아, 내가 방금 Q를 아끼고 들어갈 거야. 그냥 Q 아끼고 궁부터 켠 다음에 들어갈 거랬네. 뚜벅뚜벅. <laughs>
짜잔! 내가 돌아왔다.
조냐 가자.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제드도 있고 카서스 딜도 아프고. 치고 있진 않겠지 설마?
덤벼보아라.
나 끌어올려고?
내가 상대하지.
톡 됐어. 텔포가 없다는 거 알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 팀 잭스 텔포 없어요. 잭스 안 잘리는 선에서 라인만 밀고 합류합시다. 뭐야 저건 또. 이 새끼 계속 라인 쳐먹네. 어? 계속 라인 쳐먹네. 자, 적팀 보면 이즈리얼 제외하면 자크 잡을 사람 없습니다. 카서스가 좀 딜 나오긴 해도 애가 정령영상 뜨고 나면 그때부터 못 잡아. 트포 거드라 중무요. 언제나 무난해요.
다음은 누구지?
다 맞네. 피해, 피해, 피해. 아이고, 전령 풀었고. 좀 급한데요, 살짝? 터지는데? 카이사? 아이고, 걸렸네? 살아, 살아, 살아. 오케이, 감전. 뭐 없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 제이드궁이 나한테 빠졌는데. 많고 많은 챔피언 중에 나한테 빠졌는데. 이제가 풀피지. 레드를 지금 제가 털러 가거든요, 지금.
내가 상대하.
레드를. 라인 먹고 있으면 아마 안 올 거란 말이야. 한번 빠르게 가보자. 빠르게, 빠르게 가보자. 뺍시다. 뒤에 제드 있네. 아이씨, 이거 한번 털어볼까 했는데. 자, 여러분. 제가 지금은, 아이고.
공격 준비 완료.
자, 지금은 잭스가 스플릿 돌리는 게 아니고 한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야. 까비. 한타를 준비할 때는 이거부터 올려주세요. 쿨감템부터. 지금 스플릿 해야 된다. 흠락 가는 거고. 이제 밀생각인가? 왜 이렇게 막 계속 오지?
덤벼보아라.
이용. 텔 돌아와요. 비슷하게. 정글러가 바쁘니까 내가 먹어주고.
내가 상대하지.
아따 맛있다잉. 아, 라인 잘 밀어 진짜. 풀피죠.
시작이다.
아, 까비. 오, 끌었다. 원콤 안되나? 사이온 저 한번 포기할 건데 다 포기할 거예요. 사이온은. 오케이, 빠졌고 됐어. 계속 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잭슨 잭스답게. 사이온 왔고. 안 잘리게 해야 돼. 잭스 잘리면 안 됩니다.
덤벼보아라.
안 깨지네.
아이씨. 뭐 때리는 거 맞아 지금? 때리는 거 맞아?
내가 상대하.
정복자 피해 있으니까 피가 잘 안 다네. 바로 쳐볼만 하지 않나요? 얘를 피 빼놨으면? 아닌가? 오케이, top 밀고 욕 먹었다. 좋았어. 돈이 좀 애매한데? 아이씨, 좋은 거 두 개 살 뻔. 안 된다.
덤벼보아라.
좀 아낍시다. 청가부 한 개로는 부패만큼의 좀 효용이 안 나와요. 이속법 버프가 좀 크거든. 그러니까 재밌어. 서로 피가 안 달아가지고. 어때? 돈 많겠는데?
공격 준비 완료.
자크 템 그대로죠, 아까랑? 제가 이제 bottom 가야 되거든요, 원래. 잭스 bottom 가야 돼요, 이제부터. 타워 깨러 오나? 뭐하네, 친구? 땄어. 알아서 잡아주고, 이쪽은. 알아서 잡아주면 돼. 또 잡고, 바론으로. 오래 있으면 안 돼요. 빨리 잡고.
시작이다.
두 명 잡았어. 오케이. 카서스가 근데 어디 있지? 이렇게 안 보이죠, 카서스가? 아까부터. 너 먹어라. 아이! Q로 먹어야지, 임마. 내 거, 씨.
이제 내 차례.
내가 막고 있어야 돼? 베이가 원컵 내버려. 톡. <laughs> Q인 줄 알았나봐.
공격 완료.
뭐 적불로가 있을 리는 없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짜잔, 내가 돌아.
밀자, 밀자, 거드라로 밀자. 팀원들 지금 집 갔다 오는 시기죠? 저도 갔다 올게요. 아이고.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세트가 방금 근데 왜 들어왔죠? 던지는 건가 저게? 사이온의 템트리. 아이고, 안기모님 정확히 정확히 보셨어요. 송모함이 다 뻔히 보이죠? 버스 태워줍시오. 어?